AI가 주요 58개국의 관세율, 수입 시장 등 9개 지표를 종합해 분석한 결과 김치의 수출 잠재력이 높은 시장은 일본으로 나타났습니다. 2020년 1월부터 10월까지 우리나라 김치 수출액에서 일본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은 49.9%에 달하며 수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28% 증가한 5,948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. 일본뿐 아니라 미국, 홍콩, 호주, 싱가포르 등 세계 각국으로의 김치 수출도 큰 폭으로 늘어나며 전년 동기 대비 36.4% 늘어난 1억 1,909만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코로나19로 건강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데다 BTS 등 한류 효과를 본 것으로 풀이됩니다. 무역협회 조희윤 연구원은 코로나 시대에 건강식으로 인식되는 김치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전망이며 제품 현지화와 품질 향상을 위한 노력이 병행된다면 수출이 계속 확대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하였습니다.